반갑습니다. 네팔 노숙자입니다. 네, 오늘도 아침 일찍 새벽 5시부터 걸어오는 길, 이 길을 설명해주고 같이 한번 숨도 좀 헉헉대 보려고 올려봅니다. 자, 여기 길을 설명해 드리자면 어떤 느낌이냐면, 지금 이제 서 있는 구간이 무등산 서석대, 예, 장불재에서 서석대 막 깔딱깔딱 올라가면 돌 많은 데 있죠? 거기 올라간 느낌. 그리고 한라산 정상이 보이고 옆에 데크가 빙글빙글 돌면서 올라가잖아요. 그 느낌이에요. 가도 가도 끝이 없죠. 숨 쉬고 쉬었다 산 한번 보고 사진 찍고 걷고 이렇게 계속 반복하다 보면 언젠가 저기 베이스 캠프까지 가겠죠. 여기 어메, 손이 얼었네. 야, 여기까지. 여기서 마차푸차레 엄청 가깝죠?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. 얼마 안 남았는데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네팔 노숙자입니다. 그런데 언제 여기 다시 올 줄 몰라 영상을 이라고 많이 남깁니다. 어느 순간 해가 떠버렸습니다. 이곳이 마차푸차레. 저 앞에 보이시죠? 베이스 캠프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. 에이! 어? 왜?
여기 명랑 다리 있어. 빨리 와.
아니, 못 내려가.
여기 빨리.
힘들어서 못 내려가.
야, 빨리 와.
안돼, 안돼.
여기 걷는 느낌을 말씀드리자면 이 무등산 서석대. 예. 반갑습니다. 네팔노숙자입니다. 예, 오늘도 아침 일찍 새벽 5시부터 걸어오는 길, 이 길을 설명해주고 같이 한번 숨도 좀 헉헉대 보려고 올려봅니다. 자, 여기 길을 설명해 드리자면 어떤 느낌이냐면, 지금 이제 서 있는 구간이 무등산 서석대, 예, 장불재에서 서석대 막 깔짝깔짝 올라가면 돌 많은 데 있죠? 거기 올라간 느낌. 그리고 한라산 정상이 보이고 옆에 데크가 빙글빙글 돌면서 올라가잖아요. 그 느낌이에요. 가도 가도 끝이 없죠. 숨 쉬고 쉬었다 산 한번 보고 사진 찍고 걷고 이렇게 계속 반복하다 보면 언젠가 저기 베이스 캠프까지 가겠죠. 여기 어메, 손이 얼었네. 야, 여기까지. 여기서 마차푸차레 엄청 가깝죠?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. 얼마 안 남았는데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팔노숙자입니다. 네, 오늘도 아침 일찍 새벽 5시부터 걸어오는 길, 이 길을 설명해주고 같이 한번 숨도 좀 헉헉대 보려고 올려봅니다. 자, 여기 길을 설명해 드리자면 어떤 느낌이냐면, 지금 이제 서 있는 구간이 무등산 서석대, 예, 장불재에서 서석대 막 깔짝깔짝 올라가면 돌 많은 데 있죠? 거기 올라간 느낌. 그리고 한라산 정상이 보이고 옆에 데크가 빙글빙글 돌면서 올라가잖아요. 그 느낌이에요. 가도 가도 끝이 없죠.
숨 쉬고 쉬었다. 산 한번 보고 사진 찍고 걷고 이렇게 계속 반복하다 보면 언젠가 저기 베이스 캠프까지 가겠죠. 여기 어메, 손이 얼었네. 야, 여기까지. 여기서 마차푸차레 엄청 가깝죠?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. 얼마 안 남았는데. 얼마 안 남았습니다.